네, 칠월 이십사일인데 어젯밤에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부산에. 여러분들께서 가내에 비 피해는 없었는지 심히 걱정은 됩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 집에도 좀 비가 좀 새가지고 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와 있는데, 아무쪼록 우리 이제 풍물에 취하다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비 피해 없기를 간곡히 네, 바랍니다. 네, 오늘 수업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별달걸이 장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별달걸이 장단까지 왔습니다. 우선 별달걸이 장단의 구음 장단을 또 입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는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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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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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네, 이렇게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쭉 연결시켜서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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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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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따라 해보셨어요? 네. 덩덩은 강하게 치시고요. 네. 쿵따쿵은 그렇게 강하게 치진 않으셔도 돼요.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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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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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이제 입으로 충분히 구음을 하셨으니 장구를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덩은 같이 치는 게 덩이죠. 네, 한번 가볼게요. 소리는 작게, 구음은 크게 한번 해볼게요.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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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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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번에는 구음과 함께 장구를 조금 더 소리를 키워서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 덩, 시작. 덩, 덩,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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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자, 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방금 이 치신 게 장단의 집을 이루었어요. 이 장단의 집이 별달거리 장단이 되는데요. 이 별달거리 장단 이 부분을 전체 집 하나를 일 번으로 생각했을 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가 있어요. 근데 일 번을 두 번 연주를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도 두 번, 이 번도 두 번, 삼 번도 두 번, 사 번도 두 번 이렇게 해서 별달거리 장단을 여덟 장단을 연주를 해보는 겁니다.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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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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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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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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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말씀하시면서 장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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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한 번 더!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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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네, 여기까지 별달거리 장단 일 번 가락이었습니다. 네, 별달거리 장단 일 번 가락을 하셨는데요. 자, 이 번 가락은 별달거리 장단과 똑같아요. 근데 넘겨서 치는 양장구입니다. 덩, 덩, 쿵, 따, 쿵. 아까는 쿵, 따, 쿵 이렇게 치셨는데 지금 이제 넘겨서 치셔야 돼요. 네, 그것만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볼까요? 덩, 덩, 쿵, 따, 쿵. 네, 이해하셨어요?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덩, 덩, 쿵, 따, 쿵. 자, 그 다음 첫 박 치고 그 다음 다 넘겨 치셔야 돼요. 쿵, 따, 쿵, 따, 쿵, 따, 쿵. 가락은 변함이 없어요. 그 다음 쿵, 따, 쿵, 쿵, 따, 쿵. 네, 그 다음입니다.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구음을 하시면서 팔 동작 신경 쓰시면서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덩, 덩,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네, 따라 하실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 이것도 두 번 반복이라는 거 아시죠? 네, 아까 설명드렸어요. 자, 그러면 두 번 연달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음은 충분히 크게 하세요. 시작! 덩, 덩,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한 번 더. 덩 덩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네, 이 번까지 해보셨죠? 자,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을 나중에는 연결시키셔야 되는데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삼 번과 사 번 가락까지 다 해놓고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가락인데요. 삼 번 가락은 이 번 가락과 시작하는 그 가락이 조금만 다르고 이하가 똑같습니다. 넘겨치는 것도 똑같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구음하시면서 쿵따 쿵 쿵따 쿵. 네, 요렇게 시작하거든요. 아까 이 번 가락은 어떻게 시작하셨죠? 덩, 덩, 쿵, 따, 쿵 이렇게 시작하셨죠? 근데 삼 번 가락은 쿵, 따, 쿵, 쿵, 따, 쿵 이렇게 시작해요. 그 이하는 똑같거든요. 덩, 덩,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이렇게 하셨는데 삼 번 가락은 쿵, 따, 쿵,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이렇게 시작해요. 네, 그러면 삼 번 가락을 구음을 크게, 장구 소리는 좀 작게 해서 한 번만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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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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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똑같죠? 이 번과 똑같아요. 앞부분 시작하는 부분만 다르고 이 번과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가락을 두 번 연달아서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네, 삼 번까지 연주하였습니다. 네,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연주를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사 번 남아 있는데 사 번 가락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삼 번 가락과 동일하긴 한데 비어있는 빈 박에다가 이 딸을 다 집어넣어서 연주를 해요. 한번 구음을 한번 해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가락에서 쿵따 쿵 쿵따 쿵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거기서 쿵따 쿵 웅인데 그 웅 자리에다가 따를 넣어요. 그래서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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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가 됩니다. 쿵따 쿵 웅 쿵따 쿵 이 웅 자리에 따를 집어넣어서 쿵따 쿵 여기서 쿵따 쿵따가 되고 쿵따 쿵따가 되는 거예요. 쿵따 쿠웅 웅 자리를 따를 집어넣고 쿵따 쿠웅 자리에 따를 집어넣어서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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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모든 빈자리에다가 따를 다 집어넣어서 쳐야 되기 때문에 좀 마음이 살짝 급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렇다고 속도를 갑자기 내시면 안 돼요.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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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자, 그 다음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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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그 다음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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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그 다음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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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두 번째 반복했을 때는 쿵으로 끝나면 되는데 처음 치실 때는 따를 치셔서 두 번째 가락까지 연결시켜야 돼요. 자, 그러면 구음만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자, 구음만 해볼게요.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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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두 번째 반복했을 때는 쿵으로 끝나기 때문에 제가 따를 안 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 구음으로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계속 쿵따 쿵따 하기 때문에 아, 이게 언제 끝나나, 이게 저건가 저게 이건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자, 가보세요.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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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맨 마지막 따는 빠집니다. 네, 맺어주기 때문에 따를 빼고 쿵으로 끝나는 거예요. 네, 이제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구음은 크게, 네, 장구 소리는 작게 해서 두 번 연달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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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두 번째입니다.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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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네 번째 장단을 제가 좀 빠르게 한번 연결해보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그 다음에 다 연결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 네 번째 장단 두 번만 연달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속도가 조금 빨라, 빨라도 구음을 하시면서 쫓아가 보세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 연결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것을 다 이렇게 이어서 자연스럽게 연주하셔야 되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이 다 각각의 다 장단 되는데 연결하면 이렇게 빨리 전환이 안 되죠. 예, 그런 연습들도 이제 계속 하셔야 되는데 구음을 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천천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다 연주를 연결시켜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한번, 빠르게 한번. 네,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천천히 구음 하실 거죠? 네, 갑니다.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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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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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한 번 더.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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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쿵따. 이 번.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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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한 번 더. 덩, 덩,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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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쿵따. 삼 번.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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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쿵따. 한 번 더 해요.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따. 사 번. 쿵따, 쿵따, 쿵따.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한번 남았는데요. 빠르게 한번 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빨라서 잘 못할 수도 있지만 어, 요렇게 빨리 가더라, 요런 느, 느낌으로 치더라, 연주하더라 정도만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여기까지입니다. 열심히 장구 치다 보니까 저희가 사설 장단이 아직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두 장단씩 이렇게 연결해서 총 여덟 장단을 연주했는데, 네, 뒤에 사설 장단이 좀 남아 있거든요. 그 부분은 우리 다섯 번째 수업에서 나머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오늘이 저는 마지막으로 알고 이제 촬영에 임했었는데, 그때 불행하게도 온라인 수업이 계속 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코로나가 계속 이제 기승을 부려서 센터나 기관에서 수업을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면대면으로 수업이 가능하실 수 있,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게 좀 여의치 않나 봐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더 길게 만나봐야 되는데, 그동안 여러분들 무탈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또다시 다섯 번째 <laughs> 풍물에 취하다 수업을 온라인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짓고, 올해도 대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네를 비춰주네.